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ynosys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핸드 그라인더, 그라인더를 고정해서 쓸 수 있는 고정 툴을 하나 구매했는데요. 어, 제가 기존에 쓰고 있었습니다. 보쉬 그라인더를, 유선 그라인더를 어, 고정해서 위험하지 않게 쓸 수 있도록 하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 이번에, 이번에 구매한 스탠드는, 이 앵글 그라인더 스탠드는 조금 다른 거예요. 어떤 게 다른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형태 모양 보이시나요? 여기, 아, 이쪽에 있네. 모양 보이시나요? 앵글 그라인더 스탠드인데요. 스탠드는 스탠드인데 제가 기존에 쓰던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제가 보쉬 그라인더를 어, 장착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요런, 요런 형태 제품이에요. 요렇게 요걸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고정형이에요. 이렇게 바로 내리고 올리고, 요 정도 한도 내에 공작물 좀 작은 것만 가능합니다. 각파이프 큰 건 안 되고 작은 것들 자를 때 제가 사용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제가 그라인더 위험하다는 얘기 많이 드렸죠. 어, 요 근래 또 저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상 보고도 깜짝 놀랐는데 정말 무서운 기계예요. 그라인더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쓰는 것보다는 고정해서 사용을 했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런데 이번에 제가 구매한 거는 요게 어, 저 디월트나 보쉬의 각도 절단기처럼 슬라이딩이 됩니다. 앞쪽으로 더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죠. 이렇게 더 넓은 부재를 자를 수 있는 그런 스탠드예요. 그걸 구매해 봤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그라인더 사용하실 때 팁을 드리면, 지금 옆에 보이실 텐데 여기 좀, 좀 지저분하네요. 지저분하게 돼 있고 여기 보면 쇳가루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안에 네오디움 아주 강한 자석을 종이에 싸서 붙여 놓은 거예요. 그럼 그라인더 쇠 자를 때 튀는 그 쇠 가루들이 이쪽에 가서 많이 달라붙거든요. 달라붙으면 비산되는 걸 좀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구매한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앵글 그라인더 스탠드라고 제가 쓰던 제품과는 다르게 어, gliding, 슬라이딩이 되는 제품입니다. 슬라이딩이 되는 제품이고, 어떤 이렇게 이제 이게 조립을 해야 될 거예요. 조립을 해야 되는데 어, 요 제품이나 제가 사용하던 제품이나 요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아마 꼭 보셔야 될 겁니다. 구매하셔도. 왜 그러냐면 <laughs> 제가 저번에 지금 보여드렸던, 앞에 보여드렸던 보쉬 어, 그라인더 저 고정장치 있죠? 저 장비를 세팅하다가 조립하다가 어, 거의 뭐 거의 기절할 뻔했습니다. 한 제가 한 두 시간 정도를 조립을 했는데 어렵더라고요. 조립 너무 어렵네요. 저 왜, 너무 어렵게 만들어 놨어요. 좀 조립을 해서 보내던지. 조립을 안 할 거면 저희가 좀 편하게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구매해 보셨던 분이나 앞으로 구매하실 분이면 꼭 아셔야 되는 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지 설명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설명서예요. 이 똑같네요. 저 제품하고. 중국에서도 나오는 것 같아요. 똑같은데 여기도 이거 봐. 제가 똑같다고, 똑같을 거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보시면 요게 조립 설명서입니다. 조립 설명서인데 이걸 보고도 해독을 잘 하시는 분이 제가 계신지 모르겠는데, 와, 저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뭐 모르겠어요. 아무리 봐도. 순서도 없고 뭐 부품 이름도 없고 크기도 안 나와요. 크기도 아주 멋대로 그려져 있거든요. 도저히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쪽 저 제품도 제가 고정할 때 완전 애를 먹었는데, 뭐 한번 해봤으니까 아마 이건 좀 쉬울 거예요. 근데 제가 조립하는 걸 아마 자세히 보시는 게 여러분들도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복잡하더라고요, 굉장히. 우선 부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부품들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제가 우선 대략 부품을 알려드려야, 알려드려야 여러분도 아마 조립하기가 편하실 것 같아요. 제가 우선 제가 조립하기 전에 잠깐 어떻게 조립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글라이딩 막 움직이네. 이게, 이게 어, 편하게, 이건 뭐 굉장히 부드럽네요. 안에 베어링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볼 베어링이 들었을 텐데 너무 잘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잘 움직입니다. 음, 글라이, 슬라이딩은 아주 잘 되는데요. 어이구, 이게 계속 움직이면 안 되겠죠? 우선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고정핀이 있을 거예요. 자, 고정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핀이 있겠죠? 여기 고정핀일 텐데 고정을 해서 안 움직이게 하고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고정을 했습니다. 여기 슬라이딩을 고정하는 장치 안 움직이죠? 이제 앞으로 안 움직입니다. 그러면 고정을 해야 될 텐데 대략 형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고 이렇게 고정이 되고 이쪽에 그라인더를 매달게 되는 겁니다. 여기 그라인더 일단 지지봉이고요. 그리고 어, 이거 손잡이네요. 손잡이는 쉬우니까 바로 손, 손잡이는 체결해 보겠습니다. 이건 가, 간단하네요. 자, 이거는 간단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이 고정장치에 제가 매달려고 하는, 매달아서 쓰려고 하는, 얼마 전에 이것도 언박싱 했던 건데 디월트의 유선 그라인더입니다. 얘는 뭐 고정장비라서 무선까지 사용할 필요 없어서 제가 일부러도 무선을 고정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고정을 하고 그라인더를 매달면 될 거예요. 제가 우선, 우선 얘를 고정하는 게 낫겠죠. 이걸 먼저 고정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품 부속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 나사는 바디를 이 바닥판에 고정할 너트예요. 음, 두 개는 그라인더. 그라인더에 제가 그라인더 일부러 디월트에 달려있던 안전날을 뺐거든요. 그 안전날을 장착하는 부분에 요게 체결될 피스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체결될 거예요, 양쪽으로.
요걸 체결할 때, 그라인더를 체결할 때 체결이 되는 기둥입니다. 기둥이고 안에 부싱 플라스틱이 들어있고, 그리고 요거는 어, 고정을 양쪽에서 이렇게 하면 하고 나서 흔들리지 않도록 양쪽을 지지하는 지지대예요. 지지대고, 자, 그리고 요 부분은 안전 카바입니다. 안전 카바인데 여기 이렇게 기둥으로 카바가 장착되게 돼 있고요. 그 카바를 고정하는 고정 너트예요. 그리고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어, 육각 렌치들이 네 가지, 사 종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작아서 쓰기가 힘들어서 저는 제 렌치를 사용할 텐데, 자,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을 마쳤습니다. 어, 제가 보여드렸던 디월트 유선 그라인더를 어, 장착을 했습니다. 이 gliding grinder stand인데요. 앵글 그라인더 스탠드인데 이렇게 gliding이 되는 제품이에요. 전에는 그게 그 자리에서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이렇게 슬라이딩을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십 센티미터 이상 정도가 gliding이 되거든요. 이 정도를 gliding해서 제품들을, 부재들을 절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조립을 마쳤는데 어, 제가 전에 사용해둔 게 있었는데 다시 gliding 제품을 조립했는데도 제법 시간이 걸리네요. 어, 몇 가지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을. 음, 자, 기본적으로 그라인더는 이렇게 장착을 하는 거예요. 피스 세 개만 고정을 하면 되고요. 고정을 하면 되는데 중요한 건 날을 내렸을 때 이쪽에 홈 파인 부분 있죠? 이쪽으로 절단 날이 내려올 수 있도록 위치를 지정해야 되겠죠? 그 위치를 맞춰서 고정을 하시면 되고요. 어, 요 그라인더 자체는 이 그린색 뭉치 보이시죠? 여기 부분. 이 뭉치 두 개가 원래 안전 카바가 달려있던 피스 구멍에 체결할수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렌치로 강하게 조절을 했는, 저 고정을 했는데 이렇게 렌치로 이 부분은 반드시 고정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고정을 잘 해주셔야 이 그라인더라는 게 워낙 고속으로 회전하는 제품이라 피스들이 조금 덜 물려 있으면 풀립니다. 잘못하면 위험하니까 꽉 조여 주셔야 되고요. 이 두 가지는 그라인더를 기본적으로 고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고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모든 걸 절단하고 재단할 때 각도가 생명이잖아요. 직각이 맞아야 되죠. 직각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 거냐면 고정을 한 상태에서 위아래 뭉치가 있습니다. 이 뭉치가 볼트 형태인데 끝쪽에 육각형 나사산이 파 있어요. 이쪽에서 이렇게 렌치를 물려가지고 육각 렌치를 물려서 이렇게 물려서 조절을 하면 돌리면 이게 들어가고 나오고 할 거잖아요. 이게 들어가는 방향에 따라서 날 방향을 맞추는 겁니다. 날, 날이 틀어지는 정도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수직으로 잡았고요. 그리고 이쪽 아래쪽 부분 부재가 이렇게 이제 뭔가 절단을 할 때 이쪽에 대게 되잖아요. 고정을 할 텐데 이렇게 고정을 하는데, 고정을 하는 부재와 얘도 또 수직이 돼야 되잖아요. 분명히 여기가 수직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은 그 부분은 이, 이 부분이 조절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부재가 닿는 부분, 얘가 보시면 각도가 조절이 돼요. 나중에 필요하시면 풀러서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최초에 이쪽 각도를 잡고 날 각도를 잡고 이렇게 두 가지를 조절을 하면 구십 도씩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세팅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뒤쪽 벽에, 뒤쪽 벽에 이렇게 내려보면 어, 날이 이렇게 수직이 맞을 수 있도록 제가 수직으로 맞췄고요. 그리고 또 날 자체의 직각도 이렇게 맞췄습니다. 보시면 날 자체도 이렇게 직각이 맞죠. 바닥판하고 이렇게 맞을 수 있도록 이 조절을 한 거고요. 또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부분은 부재가 제대로 물릴 수 있도록, 부재가 물릴 수 있도록 날이 직각으로 내려오는가를 맞춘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맞추면 다 됐네요. 다 이제 작업을 했고요. 조립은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알려드리면, 음, 그라인더, 그라인더 몸체가 있잖아요. 몸체가 지금 뭐 이런 고정핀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닿으면 안 되잖아요. 여기가 닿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내려서 음, 어느 정도 적당한 깊이에서 이런, 이런 곳에 닿지 않도록 조절할 수 있는 깊이 조절 나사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 나사를 조절을 하시면 깊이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기까지만 아무리 내려도 여기서부터 더 이상 안 내려가게 그렇게 돼 있고요. 또 하나는 어, 부재를 고정할 때 이건 다 아시겠지만 제가 전에 한번 보긴 했습니다. 어떤 분이 이제 이렇게 벌어져 있었는데 요만한 부재를 조이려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계속 돌리시는 걸 봤거든요. 이거 돌리면 한참 걸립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데도 반도 못 가잖아요. 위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전진을 합니다. 전진을 나사산이 풀린다는 얘기예요. 눌러주면. 그래서 마음대로 앞 가까이 가서 거기서부터 부재를 고정하는 겁니다. 또 풀고, 또 만약에 많이 풀어야 될 때는 눌러서 이렇게 빼고. 그래서 아주 큰 부재를 넣을 때도 큰 부재를 넣고 이렇게 조여주면 될 거예요. 필요한 만큼 눌러서 이동을 하고. 예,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그라인더형 앵글 그라인더 스탠드입니다. 어, 그라인더 자체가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라인더를 사용하는 분들께서 조금이라도 경각심을 가지셨으면 좋겠는 게 정말 위험한 제품이에요. 그라인더는. 이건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 뭐 매번 사용하실 때마다 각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이 그라인더 자체로 뭐 날을 두 개를 껴가지고 더 넓은 면을 자를 수 있다고 자랑하는 분도 계시고, 뭔가 안전카바 아예 없이 작업하는 분도 계신데 절대 위험합니다. 제가 앵글 그라인더 accident라고 사고 영상을 꼭 보시길 바라겠어요. 좀 조금 잔인한 장면도 있긴 하지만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전하게 사용하겠다는 마음이 많이 드실 거란 말이에요. 자, 제품 자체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뭐 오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간단하게 앵글 그라인더를, 그라인더를 사용해서 좀 더 넓은 부재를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성능은 어떤 정도 되는지, 뭐 성능이야 물론 이 그라인더 자체 성능이지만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간단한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어느 정도 안정성을 갖는지 한번 직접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디얼트사의 유선 그라인더입니다. 네, 이렇게 절단이 됐고요. 여러분 보셨겠지만 지금 제가 오른손으로 일부러 사용했거든요. 이걸 왼손으로 이렇게 사용하시고 몸이 여기 가는 것보다는 날 방향에서는 어떻게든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른손으로 절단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부재를 물리고. 그리고 슬라이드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슬라이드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슬라이드를 보여주려면, 자, 고정해서 내리기만 하면 자를 수 없는 부재인데 글라이드, 슬라이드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예, 넓은 면 자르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일부러 제가 두꺼운 걸 했거든요. 한 거의 칠 티, 칠, 팔 티 정도 되는 제품을 해봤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도 깔끔하게 글라이딩, 슬라이딩 되면서 잘라집니다. 어, 아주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슬라이드형 앵글 그라인더 스탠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조립이 조금 어렵긴 한데요. 여러분들 꼭 해보시면 제 말이 어떤 얘기인지 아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